개 맞고 저승 갈 사람만?
부족합니다.
암튼 부탁인데 조용히 겜점 아가리 터는 년도 싫어. <laughs> 어, 무섭네. 어? 님 멘탈 괜찮으시죠? 몰라. 괜찮으시죠? 어떻게 될까? <laughs> 뭐야? <laughs> 이거 취소 못함. Vessel 치워드림. <laughs> 절정하게 나가주세요. 그러면 리해드릴게요. 토스 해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. <laughs> 또 승리를 해버렸어요. 자, 또 승리를 해버렸습니다. 예? 또 승리를 해버렸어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 저도 막판 하고 들어가 봐야 해서요. 자, 마지막은 여러분들 대충 아시죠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러게요. 와, 오늘 한 판도 안 졌네요. 감사. 근데 여기서 이 친구가 원하는 건 님도 잘함이었는데 안 해버리기 이벤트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기분 더럽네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laughs> 미안합니다. 농담이에요. 님, 님 컨셉이 멋있어 보여서 어 따라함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갑자기 욕하는 거. <clears throat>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님이랑 노는 거 재밌당. 유튜브에서 시비 걸던 게 이렇게 나오는구나. 제가 지금 몇 판째 이, 이 친구한테 욕 들은지 아시죠? 어? 도망가셈. 잡으러 간다. 추격자 찍는다. 자, 추격자 찍는다. 오호. 자, 잘 도망치네. 오호. 야, 뭐, 좌회전, 우회전, 어? 야, 꼬리 잡힌다, 그러다가, 어? 뒤져, 그냥. 어? 부릉부릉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와. 무빙샷 몇 타치? <laughs> 무빙샷 몇 타치야, 어? 아, 개웃기네, 오늘. 아, 너무 좋아요. 아, 포즈까지. 오, 셋이, 섹시. 본진 들어갔고. 자, lair 가는 거 확인. 그러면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뛸게요. 따란. 갑니다. 누구세요?
아빠 나 깼어. 아빠 나 깼어.
사랑해.
나 깼어, 아빠.
사랑해.
응.
조금 이따 아빠 갈게. I love you. 어, 어, 잠깐만, 하이마.
왜?
아, 아빠, 아빠.
왜 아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아, 이상하게 됐네, 이거. 오버 안 뺨? 죽을 텐데. 정신 없어가지고 또 못 뺐네. 자. 하차! 그라차! 또 막아봐, 또 갈게. 오호. 자꾸 뒷공문이 쫓아오지 마세요. 자. 아, 양념만 다 발라놨네? 이거 몇 방이야, 다.
괜찮아요. 저근이 설마 또 올인? 그러지 마.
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뭘 조심이야, 조심은.
업그레이드 완료.
오!
준비가 끝났다.
자, 바로 낚아버린 다음에, 자, 감사해요. 덕분에 오, 덕분에 오버도 잡고, 커세어도 살리고, 스커지도 죽이고, 일석삼조네요. <laughs> 오, 이번 판 움직임 예사롭지 않은데, 오, 이번 판 좀 하는데, 자, 어? 잠깐만. 캐논 좀 받고. 아, 오늘 일 패 여기서 만들어, 만들면 안 되지. 뭔가 아깝지. 오늘 한 판도 안 쳤는데. 음, 무서운 거 오네? 무셔라. 무셔라. 무셔. 자. 뭐가 와, 임마. 자, 히드라 나오는 거 봤고. 오? 잠깐만. 야, 너무 부잔데? 생각보다 너무 부잔데? 한번 찔러줘야겠구만. 자, 찔러줄게, 한번. 어? 오호라? 웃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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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았죠? 오, 잠깐만. 어? 아, 막판 지면 못 자요, 진짜. 어, 갑자기 왜 각성했어? 님, 왜 흑함? 야, 각성해버렸네? 막판이잖아요? 야, 그동안 뭐 힘 아꼈다는 듯이 얘기하네? 안 되겠다. 혼 좀 나야겠다. 들어와. 그래, 그거야, 그거.
이거나 맞아라! 이거나 맞아라! 아, 양념장 다 발라져 있어가지고 녹죠? 아이고. 자, 똑같네요. 달라질 리가 없지. 어, 평소 님이랑 똑같다고요. 어, 하이브. 근데 이 한방병력을 못 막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살짝 푸시해볼까요, 여러분들? 오, 히드라로 한번 싸먹겠다. 니가 프로게이머야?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? 봐봐. 어중간하게 하다가 그냥 다 녹는 거야. 어? <laughs> 어중간하게 하다가 다 녹는 거예요. 바로 역전각 나왔죠? 전투가 많이 아쉽네요, 님. <laughs> 빛나는 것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. 못 피하니까 괜히 뻘쭘해가지고, 어? 근데 일단 너도 그냥, 너도 격리 들어가라. 지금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이 친구도 격리 시키겠습니다. 자, 잠길 준비 됐나요? 어, 뭐야? 싸먹으려고? 감당 되겠어? 다시 들어가! 님, 적으로 토스한테 조이기 당해보심? 캐논 진짜. 오, 아, 당해봤어? 누구한테? 어, 레드에서 당해봤어. 공방. <laughs> 진짜 존나 좋은 기억. 미안한데 한번 그 기억 되살려줄게, 내가. 자, 가차다. 받아버릴게요. 아, 그 마지막으로 좀 뭔가 보내기 아쉽잖아요, 여러분들. 이대로 이 친구랑 헤어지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조그만한 이벤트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마음에 드실진 모르겠음.
한 방 더 맞아. <laughs> 자, 가두리 양치. <laughs> 왜요? 어? 가다 볼게요. <laughs> 아, 아니, 저는 너무 아쉬워서 헤어지기. <clears throat> 왜 이렇게 착해졌지? 갑자기 또? <laughs> 아, 다섯 시까지 가둘게요. 이거 뭐 어떻게 하다 보면은 열두 시에 드랍할 가능성도 있고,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, 이거? 이것도 방심하면 안 돼요. 이러면서 안 나간다? 지금 뭔가 안 나간다는 거는 뭔가 노림수를 하나. 그치, 열두 시 오지. 어? 이렇게 정직하게 내려준다고? 아, 아, 이런 약간 위기의식 느끼는 척. 아, 아, 망했네. 아, 괜히, 괜히 농락하려다가, 아, 망했네. 음, 멀티 또 있어, 어차피. 어, 자꾸 나가래. 어? 너도 너가 불리한 거 아는구나. 어? 어? 짜자잔, 짜자잔, 아, 짜자잔. 차, 나오셈, 빨리. 나오셈. 나오셈, 빨리. 왜 안 나옴? 별거 없네? 저 그냥 이거 빠른 배속으로 겁나 빨리 해볼게요, 진짜. 음. 아, 그래, 어떻게든 한번 보자. 자. 아이, 고맙고. 다시 있으니 힘내보셈. 아이고, 다크섬 또 죽어요, 또 죽어. 어?
그래도 가오가 있네. <clears throat> 근데 일반인들의 상식선에서는 이제 이 게임이 벌어지는 게, 이렇게 벌어지는 게 이게 안 갈만도 하죠. 요새 너무 공부만 했나? 와, 이렇게 끝까지 가오부리네, 끝까지. 와, 그, 근데 이거 하나의 예술 작품 같음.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? 안 들어. 다 쪼일 거야. 네, 잠시만. <clears throat> 넌 분해서 들어놓는 거 보고 나가겠음? 절대 안 들어가야지. 계속 쪼인다. 그냥 돈 버는 걸로 다 쪼여. 얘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드랍, 그치, 이거지. 어. 오케이, 조금 더 쪼일게요. 계속 그냥 쪼입니다. 계속. 아, 왜요 자꾸. 작업 중인데. 여섯 시, 내가 봤을 때 여섯 시를 통해가지고 일곱 시 죽이려고 그럴 거야, 무조건. 어, 어딜 봐서? 이거 반 아닌데, 한 팔 대 이 아니에요? 네. 자. <laughs> 아, 그런 뜻이었어? 아, 그런 뜻이었구나. 아, 난 또, 아, 앞에서는 존나 사람 좋은 척 하면서. 아, 님 빨리 들어와봐요. 막아보고 싶음. 님 먼저 다시 들어오라고? 알았어. 진짜 들어간다. 오케이, 갑니다. 자. 니가 안 들어가면 나도 안 들어가. 근데 어, 잠깐만. 설마 뭐야, 비전 왜 켜? 잠, 뭐 숨긴 거 같은데? 이거밖에 없다고? 이백인데? 어, 잠깐만, 어디 있지? 어, 비전을 켰는데도 왜 안 보이지? 근데 님 왜 이렇게 별거 없음? 뭐 다 태운 거 아니야? 말이 안 되는데? 아, 여기, 여기 있네. 본진에 있네. 러커, 그리고 러커 한번 그럼 겹치기 한번 뚫어볼게요. 어, 이것도 하나인데? 왜 이렇게 싱거워? 뭐 출발한다. 아니야?
아이고, lurker 녹는 거나 구경해야 되겠다. 자, 스톰 아홉 방 있어요. 자, 자, 또 있다, 스톰. 어? 아, 미안하네요. 사람 한 명 보낸 것 같아서. 열심히 지으셨는지 박아주셔야지. 아, 감사, 감사. 들어와. 근데 이러면서 난 패배한 게 아니다. 서로 그냥 놀이한 거다. 약간 이렇게 좀 퇴색시키는 거 아니겠지? 냉, 냉, 들어오세요. 아, 아. 저렇게 또 정신승리를 하고 맙니다. 저렇게 또 정신승리하고 마네요. 예.